자, 시청자들 반갑습니다. 갯바위콜롬버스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요 둘이서 앞에 장비 그거 있다 아닙니까? 사실은 조금 샀어. 조금 사긴 샀어. 그리고 오늘 여기 왜 왔냐면 저번에 제가 깔치를 엄청나게 많이 잡았다 아닙니까? 근데 손맛이 없어. 손맛이 좋아. 어, 손맛이. 그러니까 우리 손맛을 좀 보러 오늘은 텐야, 지깅, 텐빈 요 손맛도 보고 쉽게 고급 어종도 잡을 수 있는 그런 낚시를 하려고 여기 딱 항구에 딱 나와 있습니다. 시장님들. 제가 이제 말이 좀 빠르죠? 왜 말이 빠르냐? 밥 먹고 막 이것저것 한다고 조금 늦었어. 이제 우리 바로 갑시다. 배 타고 이제 뭐 어찌 해야 될 것 같아. 사람들이 기다린다. 고고! 가자. 시장님들, 이제 해가 딱 지고 있거든. 이제 시작을 할 겁니다. 요 채비는 배에 도착하면은 뭐가 바로 문다 해가지고 이렇게 보시면은 저 사, 이렇게 사. 요 텐빈, 텐빈 채비는 완성을 시켜놨습니다. 요 뽕돌 달고 여기에 바늘만 달면 끝. 마누라 이거 쓸래? 이거 쓸래?
나 좋은 거.
이게 좋아. 이거 써? 알지? 오케이. 이 마누라 거 완성. 시장들, 원래 여기가 텐빈 하는 배인데 나 요 텐야 너무 하고 싶더라고. 야, 텐야 한번 해볼게. 시장들 좋대. <laughs> 요 사십 보이죠? 사십, 사십 호 보이나죠?
몰라. <laughs>
요 사십 호 백오십 그램 요걸로 딱 시작합시다. 좋대. 저 오늘은 조가보다 내가 하고 싶은 낚시를 한번 해보자 이거지. 오케이. 자, 시장들 여기 와이어, 와이어 딱 있고 쇼크리더 십사 호. 저 위에 있는 쇼크리더는 오 호 했습니다. 오 호. 그 뭐지, 와이어가 내려오면서 굵어지는 그 와이어가 있다 했는데 없어가지고 직결로 했습니다. 오 호에 십사 호에 와이어. 좋다. 내 준비 끝. 좋아. 내 거 다 했어.
갈치 갈치.
뭐라고? 깔치가 온다고? 어, 어, 깔치 온대. 어, 어, 깔치 크대. 어, 이게 재밌겠대.
빨리 빨리. 빨리.
사. 저는 전동기 처음 써본대.
나도 저거 있어?
마누라 없지. 마누라 손맛을 느껴야지. 이래가지고 어, 불 들어온다. 저 삐비비비 한다. 전동기 삐비비 한다. 어이씨, 전동기 불 들어왔다. 저 전동기 불 들어왔다. 이렇게 하면 다 했고, 마누라 바늘을 달아주면 끝. 좋아. 나 조금 힘들다. 그래도 나는 마누라가 즐거울 수 있다면 이 정도 귀찮으면 괜찮다. 좋아.
부끄러우니까 조용히.
왜 말을 해? 당당하게 하라고. 야, 시안들 요렇게 도래를 묶어가지고 탁 넣어가지고 스프링 올린 다음에 쫙. 아, 좋대. 자, 이러면 끝. 여기에 뽕돌 사십 호 갑니다. 요 삭 끼워가지고 삭. 우리 마누라 거도 끝. 오케이. 그 다음에 우리 꽁치 친구. 내 똑똑하게 썰어져 있는 거 들고 왔다.
똑똑하다.
왔지? 이제 시작하면 돼. 자, 시간도 요 세팅 다 했으니까 커피 한 잔 딱 먹고 이제 낚시합시다. 낚시. 바로 뵙겠습니다. 안녕.
호랑나비 되는데, 호랑나비. 자, 시청자님들 세팅을 싹 다 끝냈습니다. 저는 이렇게 사 텐야 친구 딱 끼우고 우리 마누라는 이렇게 욕심있게 벌써 낚시하고 있습니다.
빨리 그걸 하라고.
왜?
수심층을 먼저 찾으라.
순심 지금 찾으러 간다. 최고의 텐야의 깔치입니다. 이십 미터부터 딱 노립시다, 시청자님들. 그러면은 이십오 미터 아니다, 삼십 미터 딱 내려가지고 십 미터 딱 올리면서 입질 수심층을 찾는 딱 그런 작전 좋대. 어, 계속 오네.
저 두 분은 계속 잡으신다.
마, 빨리 잡아봐.
삼십, 삼십.
어, 내 삼십에서 물었어. 내 삼십 맞췄는데. 좋대. 간대. 내 잡는데. 전동릴의 힘을 보여주지. 오, 오, 도도했다. 도도했지? 좋아.
거기 올려야 돼.
아니, 이거 쑥 들고 갈 때 챔질 탁 해야지. 도도하면. 텐빈 대 텐야의 싸움이지. 좋아. 어.
까부지 말라고.
아니, 텐야가 큰 게 올라온다 해가지고 막 공부를 하고 있었거든.
어.
근데 똑같대. 내 근데 텐빈에 고기 올라오면은 내 텐빈으로 바꾼디.
낚시는 장비빨이 아니라는 거 보여주겠어.
아니, 이거 무거우니까 내가 전동릴로 편하게 하려고 한 게 아니고 이게 무거워.
아까 카메라 지금 뭐예요, 뭐.
뭐
아따, 막 올리기 편하니 뭐 어쩌고저쩌고 했지.
내 편하려고 쓰는 게 아니야. 아까 도도했는데 꽁치 없어진 거야 이거.
어떡할래? 내 먼저 잡으면 어떡할래?
아, 그래도 내가 한 일 년 동안 해봐야지 해봐야지 하는 그 낚시를 오늘 하니까 기분이 좋다.
잡아야지.
심하네. 좋아, 일로 와. 아무래도 마누라가 앞에 있는 게 시청자님들이 좋아하지 않겠나?
어, 그 말씀 좀 드려줄래?
뭐
얼굴이 이래가지고 마스크를 좀 양해를 구한다고.
시청자님들 얼굴이 아파가지고 그 마스크 쓴답니다. 내 절로 갑니다. 좋아, 넘겨.
이렇게 얘를, 얘를 여기에 하고,
내 낚싯대 넘겨. 내 낚싯대, 아니 내 낚싯대를 넘기라고. 아니 내가 절로 가야 되잖아.
나 여기 낚싯대 있는데.
아, 그러니까 이거 넘, 넘기라고. 이거를 뽕돌을. 아니 뽕돌을 <laughs> 넘기라고. 들어봐.
낚싯대로 넘기라고.
아, 이거 들어봐. 아니, 아니 이거 들어봐. 줄을. 아니 줄을 들어봐. 줄을. 낚싯대 절로 해, 절로. 이 텐야도 액션을 줘야 되나? 선장님, 혹시 이 텐야도 이 액션을 줘야 돼요? 아, 이렇게. 아, 내 배 아떼.
근데 요즘 텐야가 잘 안 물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내 텐야가 안 무네. 아, 내 이걸로 고기 잡아보고 싶은데. 어, 도도했대. 어, 도도, 도도, 왔나?
조금 더 기다려주면
기다려.
지가 물고 쭉 간단다, 저.
어?
왔다! 왔다! 어, 저, 우리 왔대.
맞아, 내 일 등이다, 내 일 등이다.
아, 내 바꿀까? 아닌데. 내 이거 잡고 싶은데. 내 바꿀까?
있는 거 맞아? 오, 이거, 이거.
있어, 있어. 손만. 손만 어떤데, 주야, 손만.
모르겠는데. 너무 힘든데. 오, 도도한다, 도도한다, 도도한다.
오, 꼬꼬. 아. 오, 깔치 왔다.
올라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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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깔치 왔다. 깔치 왔다. 고기네.
내가 먼저 잡았대.
아, 텐빈 할까?
지금 바꿔.
시험들, 우리 마누라 깔치 잡았습니다, 깔치. 이거는 나중에 미끼용으로 쓰자. 시험들 텐빈에 나오는데 큰일 났네.
말에서 텐빈은 훨씬 나아요.
아, 내 텐야로 고기 잡고 싶은데. 나는 한 마리 잡아도 드래곤을 노린다, 좋아. 왔다, 왔다, 봤지? 좋아. 와, 신대 왔대. 나한테 고기 왔대. 봐라, 텐야가 안 될 수가 없다고, 좋아. 도도한데, 이빨이. 아씨, 이 손맛 좋대. <laughs> 야! 아, 저, 소, 아, 봐라. 이 외줄보다 이 손맛이 좋다니까, 이게. 야, 야! 어, 이게 다 올라온대. 초동률 좋대. 온다, 온다. 우리 친구 온다. 아! <laughs> 어, 깔치인 줄 알았는데, 고등어대. 와, 이 미끼 말한 게 모르네. 미끼 잡았대, 미끼. 어, 이게. 어, 만원 고기 잘 잡네.
와우, 또 잡았다. 어떡할래? 내 두 마리인데.
왜? 나는 큰 거 잡을 건데. 요새 누가 그 텐빈으로 작은 거 잡노, 좋아.
어, 이거 좀 작다. 살려주자.
친구야, 가라, 이. 아, 고등어 잡혔다. 잠깐 친구.
걸레, 걸레. <laughs>
하, 바꿀까?
너무 재밌다.
바꿀까? 시야들 바꿀까? 아, 그래도 한 번 더 해봐야지. 텐빈이 잘 무네, 좋아.
내가 잘한다.
아, 텐야 친구야, 힘 좀 내봐라, 친구야. 드래곤으로 본때를 한번 보여주자. 아, 내가 원하던 그림이 아닌데, 이게. 아, 텐, 텐, 바꿀까? <laughs> 도도하니까 기분 좋더라.
당연하지. 못 느껴봤지? 이런 도도 몰라?
<laughs> 아, 바꿀까? <laughs> 아, 왜 안 물지? 텐야가 시즌이 따로 있는가?
요새 대세를 따르라고. 하, 너무 뒤처지는 것 같다.
바꾸자, 그러면. 일단.
얼레 꼴레 얼레 꼴레.
<laughs>
<laughs>
일단 고기를 좀 잡아보자, 일단. 아, 슬프게 하네.
조금 더 해봐.
아니야. 손맛 보고 싶다고. 마누라 자꾸 놀리잖아. 시장들, 우리 텐빈으로 바꾸시다. 텐빈이 대사람이다, 텐빈이. 우리 텐야 친구 잠시 이별하고. 으, 얘 까프네. 아, 텐야 친구.
너무 쉽게 포기한다.
아, 아, 좀 잡아야지, 좋아.
아, 내가 또 좀 더 해보겠다. 그래 잡고 싶어가지고.
심하네. 시장들, 우리 텐빈 씁시다, 텐빈. 일단 대세를 좀 따라보고 결정을 합시다. 야, 근데 이 채비 바꾸는 게 간단하니까 참 좋네. 아, 이 타협을 하면 안 되는데. 왜 자꾸 쳐다보지? 아줌마가.
장비가 좋으면 뭐해. 아.
심하네. 아, 나 미끼는 포기할 수 없다. 저번에는 내가 이 머리를 끼웠거든, 좋아. 안 물더라고.
어, 설마.
몸을 끼우면 돼.
<laughs>
아, 진짜로. 방송에는 안 나왔는데 내가 이래 잡았다고. 나 미끼는 포기 안 한디.
얼레 꼴레.
어, 야, 그러면 간다. 최고야, 가자. 깔친다! 삼십 미터에서 살살 올리면서 입질 받는 그런 전략으로 갑시다. 좋다. 전갱이 달라 하지 말이, 나한테. 안 준디. <laughs> 야, 그러면 돼. 어, 도도한데, 도도한데. 내 느낌 왔다. 느낌 왔, 어, 느낌 온대. 어, 이제, 저, 톡톡한데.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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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톡한데. <laughs> 도망가네, 이씨, 삭. 확실히 외줄보다 재밌다, 이게. <laughs> 그러면 돼.
소강 상태.
혼자 소강상태 아이가.
아, 그니까 원래 저 깔치는 그거다. 새벽에 잘 된다. 새벽에.
부지런해야 잘 잡는다고.
아니야, 새벽에 잘 돼.
야, 그러니까 한 마리도 못 잡지. 나는 지금 부지런해서 두 마리를 잡았다고.
심하네.
텐빈 하시는 거 아니세요, 지금?
너 텐비로 바꿨지?
바꿔셨는데 지금 잘 되세요?
아, 지금 소강 상태라니까.
저는 약간 지금 잘 되고 있는 상태거든요.
뭘 잘 돼요. 지금 못 잡고 있잖아.
두 마리 잡았잖아.
두 마리로 안 돼.
몇 마리 잡으셨어요?
이거 해봐 돼.
아, 얼리 걸레.
카메라 까야지. 심하네. 시청자들, 카메라 끈 동안 우리 마누라 깔치를 또 잡았는데 여기 있어요, 여기. 이번에는 좀 씨알이 큽니다. 그래가지고 저도 일단은 꽁치를 좀 써보기로 했습니다. 네, 이제 잡는다. 아, 뭐 허튼 거 하면 좀 아프네. 정상적이게 좀 해야겠다. 꽁치 한 마리만 줄래, 좋아.
내 몇 마리 잡아갈게.
뭐 세 마리야 이거.
콜로몬 몇 마리 잡아갈게.
나, 나는 그거 있잖아. 나 실험.
얼리 걸레.
내 잡는데 이제 좋아. 깜짝 놀라지 마리. 내 치즈 잡는디. 깔치 재밌지?
내 스타일인데?
자, 시청자들, 이제 미끼까지 일단은 좀 그, 그래 됐습니다. 갑니다. 친구야, 깔치다. 아, 이제 좀 잡아야겠다. 안되겠다. 너무 놀림을 심하게 봐서 안되겠네. 자, 이십구부터 삭삭. 깔치 친구야.
울고 있다.
물고 있다고? 어, 잘하노?
또 잡은 것 같은데?
야, 그 잘하네. 어, 야, 그 얼마네. 나 왜 안 물어? 하, 희한하네. 어, 크대. 고기 잘 잡네. 어, 야, 그 얼마네. 어, 크다, 좋아, 이거는. 자, 이제부터 정확하게 잰디.
이제부터?
내 들고 왔대. 어, 지금까지 연습이었어.
이제부터라니. 요거는 내 손으로 하면 오지 정도.
아니야, 사지야.
한 번 해줘, 내 거 한 번 해줘, 저거 저거 해줘.
아, 그, 그냥 놔둬.
딱 봐도, 야, 육지다, 육지.
아, 뭐, 육지인데. 뭐가 육이야. 아, 사지, 사지. 봐라, 내 이럴 줄 알았다. 마누라 거 해준다고 봐. 내가 미끼가 없잖아. 어, 내 말 듣고 있나? 어씨. 어씨. 아, 내 미끼 먹고 갔다.
이러다 한 마리도 못 잡고 가는 거 아니야?
깔치는 그런 거 아니다. 친구야, 큰일 났대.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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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잡고.
어, 야, 그래, 맞네.
아, 너무 재밌네.
어, 도도했다. 어, 도도했다. 어, 도도했는데, 방금. 아, 진짜로. 도도했다. 도도했다. 좋아. 어, 미끼 먹고 갔나? 심하네. 얼마나 왜 자꾸 먹고 가노? 같이 이런 친구들이 아닌데. 간다이. 진짜다. 어, 내 이십 미터에서 입질 봤다이. 봐라이. 진짜다이. 내 바로 잡디. 좋아. 도도했다이. 봐라, 봐라, 봐라. 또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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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약간 벤치 낚시하는 느낌인데. 있다, 왔대, 왔대, 왔대. 갈치 왔대. 어이구, 꼬간디, 꼬간디.
장난 아니야, 이 정도면.
어이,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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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라. 야, 이거 거의 막 선상 위에 벤치 낚시랑 비슷하네. 와, 이제 힘 좋대. 오, 봐봐, 봐봐, 봐봐. 좋아. 힘 좋대. 힘이 좋아요. 힘이 좋아요. 어이, 봐라, 봐라, 봐라. 끝까지 저항하는 거 봐라. 이 봐라, 이 봐라, 이 봐라. 좋아, 좋아, 봐라. 사지, 사지. 제일 크다.
아, 진짜로. 어, 사지, 사지.
아, 시원하게.
어?
몇 미터?
어?
몇 미터?
몰라?
치사하다. 몇 미터?
몰라. 각자 하는 거지. 어, 이게 재밌대. 재밌대, 재밌대. 고맙다, 친구야. 사람들 이십 미터, 이십 미터. 어, 또 꽁꽁한데, 바로 한대. 바로 꽁꽁한데. 수심 찾았다. 왔대, 왔대, 또 왔대, 또 왔대, 또 왔대, 또 왔대, 또, 또 꽁꽁한데, 꽁꽁한데. 어, 버틴다, 버틴다. 그제? 나 큰 거만 잡는다. <laughs> 야, 그 재밌대.
아, 재밌네.
어, 야, 그 재밌대. 다 사지다, 다 사지. 오, 사지, 사지. 봤나, 좋아. 깔치는 이렇게 잡는 거라고. 고맙다, 친구야. 사람들 이십 미터, 이십 미터. 좀 잘해봐, 내처럼.
아, 꽁치집 썬그려.
내 한 마리 잡고.
꽁치 없어, 없어, 썬그려줘.
아, 내 한 마리 잡고. 나 지금 고기 잡고 있잖아. 사지 잡고 있잖아, 사지. 또 왔다. 또 왔다, 좋아. 내 또 왔다. 내 또 왔대, 또 왔대. 또 왔대.
아, 너무.
어이, 꼭꼭 하는 거 봐라, 좋아. 어이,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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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라. 어?
몇 미터?
이십, 이십. 손맛 좋대. 야간의 벤치다, 야간의 벤치. 아사! 봤나, 좋아.
우와!
와, 진짜 씨알 좋다. 다 크다. 친구야, 반갑다, 친구야. <laughs> 다 사지다, 다 사지. 좋아. 이십이다, 이십. 내 밑에 썰어줄게. 이십이디, 이십.
자, 좀 썬그려줘.
저 선물.
와씨.
타이밍 지기제.
와, 진짜 이래 사랑스러울 수 없다.
어?
와.
<laughs> 먹고 하자, 먹고. 봐라, 이렇게 부부끼리 낚시 오면 이렇게 좋다.
와.
좋아.
너무 반갑다.
어, 그래.
큰일 났다. 나 계속 오면 어떡하노?
맛있겠나, 좋아.
너무 좋다.
빨리 먹어. 먹고 또 열심히 하자. 자, 시안들. 한 그릇 싹 먹고 마리수 하는 거 진짜 보여드릴게. 안녕. 자, 시안들, 우리 라면 다 먹고 또 시작합니다. 쿨러는 반은 채우고 가야지, 맞지, 좋아.
왔다. 오, 진짜 크다.
어, 이번에 입질 좋았대.
어, 어, 너무 크네.
크면 좋지. 온다, 다 왔다, 다 왔다. 좀 더 감고, 더 감고. 완전 크대.
와.
오, 왕갈치. 좋대.
오.
갈공.
갈고이래.
갈공 맞지? 그래.
시청자한테 말씀드렸어.
시안들 역시 갈치를 위에 끼우고 통갈치를 그 밑에 꽁치를 싹 끼워주고 갈공, 요렇게 갈공채비. 갈공채비 좋다.
내 스타일이지. 너무 재밌네.
나 잡았다.
어, 잘한대. 저 카메라 켜니까 마누라가 잘하노.
어? 낚시 왜 이렇게 못하세요?
어, 나 카메라 켜기 전에 내 계속 잡았잖아.
와, 아닌데요.
삼십사, 사십?
사십인데요.
더,
내가 지금 사십에서 이렇게 올리고 있다고.
어, 더 내려갔나 보네. 친구들이. 착한 친구들이.
입지층을 찾으라고. 아, 정말.
사십? 내 보조 왔다. 저 보조 좋다. 어, 크다. 이것도 크다. 깔꽁 맞지?
깔끔히 잘 되네.
갈꽁. 갈꽁 좋대. 한번 올려볼까 나도? 지깅 한번 해볼까?
민폐.
아니, 마누라가 마리수 채우고 있으니까.
왔다.
또? 잘하노? 왜?
<laughs> 너무 힘들어.
바꿀래? 이걸로 해. 내가 가볼게. 자, 왜?
아니야. 잡은 척 하지 마. 이거 수상하네.
아니, 내가 할게. 아니, 힘들어 보이니까.
사람들 바꾸자.
심하네 진짜. 오, 크다. 좋아. 어, 맛있다.
어!
약간 컸는데.
어!
자, 샤드 이제 제가 왔습니다. 아, 이게 훨씬 좋은데? 야, 이 매력있다.
어!
도도했대, 도도했대, 도도한데, 도도한데, 또 도도한, 도도한데.
어! 어, 지금!
딱 왔다. 와, 진짜 크다.
어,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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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진짜 크다, 이거. 와, 샤드 약간 큰 거 같대. 가자, 친구야. 가자, 친구야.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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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와, 불나다. 어, 야, 이거.
아, 오, 꼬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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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꼬.
떨어져, 떨어져.
와, 샤드, 씨알 좋대. 갈꽁, 갈꽁. 미끼용 깔치가 좀 있어야겠는데, 좋아.
오!
왔나?
어, 오!
좋지?
<laughs> 오!
재밌지?
오! 와, 크다.
와, 사이즈 좋대. 다 사이즈 좋대.
크다.
시안들 평균 사이즈 미쳤습니다. 자, 깔치 좋대. 미끼용 쓸 깔치가 없다, 좋아. 이제 시장님들 지루하실 것 같다. 마늘 너무 많이 잡아가지고.
왜? 자신 없어?
자신 있는데 이제 나도 집중해서 고기를 좀 잡고 싶다. 나도 손맛은 좀 보고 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아, 지금 보면 되잖아.
아니야. 내 이제 낚시 타임 좀 해야 한다. 시장님들, 이 낚시 타임 좀 하고 나중에 쿨러 보여드릴게요. 쿨러. 고고 고고.
어, 내 또 왔다.
아, 그만 잡아. 사람들 오해하더라.
<laughs>
이 전 여성 보고.
왜?
우리 이렇게 사이 좋으니까.
화, 악수해, 악수해.
우리 사이 좋대. 아, 많이 잡았대. 봐라. 포도 포도 얼음 안 나온다 이거.
이 잡을 때마다 사장님 생각했다고.
그래. 빨리 덮자 이거. <laughs> 가자 이제 우리.
찬우야, 해 뜬다.
그러니까. 자, 시간대 철수하고 딱 나왔는데 지금 새벽 다섯 시입니다. 다섯 시. 오후 여섯 시에 출조를 딱 해가지고 항구에 도착하면 네 시. 무슨 말이냐, 직장인들 딱 퇴근하고 잠시 갈치를 너무 좋아한다. 다음날 너무 피곤해도 나는 갈치가 좋다. 요러신 분들은 퇴근 후에도 즐길 수 있는 그런 낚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총 조과로는 육십오 리터 한 반 쿨러 정도 딱 채웠는데 우리 시시댕님한테 들리가지고 반띵 딱 하고 집에 딱 가는 중입니다. 가가지고 이 조림을 하든 구이를 하든 뭘 만들어가지고 먹고 딱 끝냅시다. 고고!
난 지금 못한다.
시청자님들, 집에 도착을 했는데 엄청난 문제가 생겼습니다. 딴딴 따다단 딴딴 따다단. 좋아, 진짜 이대로 잘 수가 없다. 어? 어? 먹방 해야 된다.
시청자님들, 저 진짜 못하겠어요. 죄송해요. 그래도 구독과 좋아요.
심하네 진짜.